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Afri Cola 해가지고요, 이마트 갔다가 요거 하나에 천삼백 원 정도 어, 판매되고 있어서 이거 뭔지 하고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. 뭐 외계어가 써있어. <laughs> 뭐라고 뭐 외계어 같이 써있고요. 큐알코드 들어가 있고, 이거 무슨 나라 문자야? <laughs> 도저히 알 수 없는 희한한 문자들이 새겨져 있고요. 아프리 점 디 독일, 어, 사이트에서 뭐 판매되는 건가? 자, 이쪽에 보시게 되면, 자, 영양성분 등등 뭐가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. 탄산음료고요. 어, 삼백삼십 밀리리터에 백사십오 킬로칼로리이고, 뭐, 어, 블루플러스에서 수입을 한, 어, <clears throat> 제품인데, 뭐야? 자, 영양성분이나 봅시다. 그냥 뭐 콜라 뭐 독일 제품인 것 같고요. 어, 당류가 이십이 그램, 상당히 마-, 일 회 제공량인데, 자, 이게 뭐야? 일 회 제공량 이백 밀리리터인데 삼백삼십이니까 곱하기 한 일 점 오 하면 되시겠죠? 그럼 당류가 한 삼십 그램 이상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뭐 다른 거는 영양성분 뭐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자, 뭐 레몬향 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일반 콜라 맛인 것 같은데, 자, 뭐 희한한 아프리콜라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요. 자, 한번 마셔볼까요? 맛은 향이야 뭐 별거 없고요. 맛은 약간 좀 팔일오 콜라 같은 느낌? <laughs> 별로란 얘기죠. 아, 탄산도 뭐 이렇게 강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그냥 뭐 적당한 느낌이고, 아프리콜라라고 해가지고 참 캔이 검은색으로 생겨서 뭐 아프리카 쪽에서 뭐 만든 건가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하나 그냥 호기심에 구입을 해봤고요. 요거 말고 저기 플라스틱 용기로 되어 있는 제품도 있더라고요. 그것도 있는데 뭐 그거는 뭐 저기 비싸서 따로 뭐 안 산 것 같고요. 이 저기 독일 회사가 맞나? 예. 밑에 뭐라고 써 있는데 지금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. 자, 뭐 계속 되어 있는 해가지고 이마트에서 판매되는 하여튼 뭐 외국 콜라 뭐 몇 가지 뭐 파리 콜라도 있고 뭐 팔일오 콜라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, 역시 콜라는 펩시 아니면 코카콜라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탄산 먹기 별로 강하지 않고 당류 많고 조금 어, 코카콜라 그런 것보다 좀 싱거운 느낌. 개인적으로도 제로콜라 먹, 먹게 되면 제로콜라 먹게 되는데 제로콜라보다도 조금 덜 자극적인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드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, 아프리카 가고 싶은데 <laughs> 멋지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원하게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